한국심리교육원에서는 마음이론과 성마음이론을 근거로 하여 여러분에게 특정 현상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 원인, 본질 등을 알려주는 영상을 지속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영상을 무료로 계속 공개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근본적인 원리, 원인, 본질을 알고서 이를 통해 자신의 삶과 인생을 스스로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타로 활용할 수 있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개하는 영상에 대해 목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국심리교육원에서는 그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 개의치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생각을 하더라도 누군가 한 명은 공개되는 영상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심리교육원에서 지속적으로 공개하는 영상은 여러분의 어려움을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어려움을 해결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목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한국심리교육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지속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여러분의 결정입니다. 처음에는 영상을 보면서 궁금한 것이 해결되어 좋았다고 생각하지만 영상에서는 치료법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치료법을 알려달라고 요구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문제는 자신 스스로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원리, 원인, 본질을 알려주기 위해 계속 영상을 공개하다 보면 결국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공개되는 영상을 배척하거나 공격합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목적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주로 홍보를 위한 영상이다. 치료법도 안 가르쳐주면서 어쩌라는 것이냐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한편으로 공개되는 원리, 원인, 본질에 대한 영상에서 누군가는 인생의 방향을 찾고 자신을 발전, 회복, 치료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 자신의 행복을 위한 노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곡된 사실과 지식, 정보에 의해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정확한 원리, 원인, 본질을 알려주어 희망을 갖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심리교육원에서 공개하는 영상은 이렇게 기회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목적 없이 호의를 베푸는 이들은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호의를 멈추지 않습니다. 이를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상대의 삶과 인생이 달라지는 것일 뿐입니다. 결국 호의란 부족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이지 부족한 것을 직접적으로 채워주거나 어려움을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